안녕하십니까. 적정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 실현을 돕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해 김치의 가치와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11월 22일을 김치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배추와 무 같은 주재료와 양념 11가지가 모여 22가지 효능을 나타낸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미국 캘리포니아주 역시 같은 날을 김치의 날로 정하는 결의안을 처리하며 한국이 김치 종주국이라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올해 김치를 중심으로 한 우리나라의 농수산식품 수출액은 처음으로 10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K푸드에 대한 인기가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우리 농촌 경제에 활력을 불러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엽근 채소의 12월 출하량과 가격을 전망해봅니다. 가을 배추와 겨울 배추의 출하량이 평년에 비해 감소하면서 가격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가을 무의 출하량이 평년 대비 증가하는 가운데 가격은 평년에 비해 하락하겠습니다. 겨울 당근의 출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가을 및 겨울 양배추의 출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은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엽근 채소를 개별 품목별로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배추의 생산 현황과 가격을 알아봅니다. 가을 배추는 10월 고온과 가뭄의 영향으로 생산량이 평년에 비해 감소할 전망인데요. 겨울 배추는 한파 피해가 컸던 작년에 비해 작황이 양호한 편이지만 생산량은 줄어들겠습니다. 또한 가을 배추의 출하가 조기 종료되고 겨울 배추의 출하 면적이 적어 12월 배추 출하량은 평년 대비 11.3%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배추의 도매 가격은 10kg 상품 기준으로 11월 9,800원대에서 12월에는 8,500원으로 떨어지겠지만 평년에 비해 43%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으로 무의 생산량과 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을 무는 재배 면적이 적어 생산량이 감소할 전망인데요. 겨울 무의 경우 태풍의 영향으로 파종이 늦어지고 작황이 부진하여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겨울 무의 초기 작황은 부진하지만 출하가 지연된 가을 무의 막바지 출하가 이루어져 무 출하량은 평년 대비 2.3% 소폭 증가하겠습니다. 12월 무의 가격은 20kg 상품 기준 13,000원으로 평년에 비해 13.6% 하락할 전망입니다.
이번엔 당근 작황을 전체적으로 관측해봅니다. 가을 당근의 생산량이 평년에 비해 감소한 반면 겨울 당근은 생산량이 증가했는데요. 이에 따라 당근의 출하량은 평년에 비해 6.7% 증가하겠습니다. 12월 당근 가격은 20kg 상품 기준 24,000원으로 11월에 비해 소폭 하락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평년 대비 21.5% 하락한 상황입니다. 양배추의 생산 현황과 가격을 알아봅니다. 가을 양배추와 겨울 양배추의 생산량이 평년에 비해 증가할 전망인데요. 호남 지역의 가을 양배추 출하가 지속되는 가운데 겨울 양배추 출하는 12월 하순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양배추 출하량은 평년에 비해 14.5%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12월 양배추의 가격을 보면 8kg 상품 기준 4,500원 정도로 평년에 비해 40.5% 하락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어서 엽근채소의 2022년 출하 전망과 봄작형 재배 의향을 알아보겠습니다. 겨울 배추는 내년 1월 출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은 12월과 비슷하지만 평년에 비해 상승할 전망입니다. 겨울무는 면적이 감소하고 작황이 부진하여 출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평년 대비 상승할 전망인데요. 2월에는 파종 지연된 겨울무의 출하가 확대되면서 공급이 과잉될 우려가 있습니다. 겨울 당근은 다음 달부터 출하량이 확대되면서 가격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이로써 내년 1분기 당근의 공급이 과잉될 것으로 보이니 유념하셔야겠습니다. 겨울 양배추는 주산지 출하가 확대되고 출하 단수가 늘면서 1월 겨울 양배추의 출하량이 증가해 가격은 하락할 전망인데요. 내년 1분기 겨울 양배추의 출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평년 대비 낮아지고 공급 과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2022년 엽근채소의 봄작형 재배 의향을 살펴봅니다. 시설 봄배추의 재배 의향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그 밖에 노지 봄배추와 무, 당근, 양배추의 시설 및 노지 재배 의향은 올해에 비해 모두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더 구체적인 농업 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철에 들어서면서 농가에서는 월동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미리 농기계에 묻은 먼지와 수분을 제거하고 기름칠을 해서 농기계 수명이 단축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설작물을 재배하는 하우스는 난방기의 전선과 콘센트의 손상 유무를 확인하여 겨울철 화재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 할 때입니다. 폭설이 올 경우 하우스가 무너지지 않도록 버팀목을 보강하는 등 농가에서는 월동 준비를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